선물한 거 도착했어? 택배 엄마가 수령한 걸로 나오는데. 이번엔 뭘 또 보냈어? 안 사도 된다고 했잖아. 쓰잘데기 없는 걸 뭐하러 사? 엄마 저번에 허리 아프다고 했잖아. 그거 척추 풀어주는 침대래. 가운데 누우면 척추를 쫙 잡아준다나 봐. 누가 이런 걸 쓴다고 사니? 그냥 돈으로 줘. 맨날 돈으로 달래. 내가 용돈 안 드리는 것도 아닌데 돈 돈 하지 마. 아이고, 이걸 집에 어디다가 둔다니? 바닥에 두자니 발에 치이고 접어두자니 그렇고. 마음에 안 들어? 그럼 유라시켜서 반품시켜. 내가 다른 걸로 알아볼게. 됐다. 수고스럽게 뭘 그래. 애 귀찮다고 짜증내. 다 큰 어른이 엄마한테 짜증을 내? 그럼 혼내야지.
잠시 후.
요즘 무슨 일 있어?
무슨 일? 나? 아무 일 없는데?
근데 왜 엄마한테 짜증을 내?
뭔 소리야. 내가 엄마한테 왜 짜증을 내?
반품시키고 하는 거 너 보고 시키라고 했더니 너 짜증낸다는데?
언니 또 뭐 엄마 거 시켰어? 그런 것 좀 하지 마.
왜 그러는데?
에휴, 이렇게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. 엄마, 고마워하지도 않아. 왜 언니가 힘들게 번 돈을 써?
에이, 엄마 한두 번 그래.
난 언니의 돈이 그렇게 쓰이는 거 별로야.
넌 갑자기 왜 그래?
아니야, 나 바빠.
이번 주말에 집에 갈 거야.
왜?
이번에 보낸 거 마음에 안 든다니깐 엄마랑 같이 가서 직접 보고 사려고.
언니가 애써도 엄마는 똑같아. 언니도 그만 좀 해. 옆에서 보는 나도 지쳐.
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해.
아휴, 나 몰라. 바빠.
며칠 후.
너 정말 주말 내내 집에 안 들어오고.
나도 계속 바쁘다고. 이제 졸업이라서 힘들어.
그렇다고 엄마 아빠만 두면 어떻게 해. 언니라도 집에 안 왔으면 어쩔 뻔했니?
엄마 아빠도 어른이야. 내가 무슨 애기 떼놓고 지내?
그래도 부모님이랑 옆에 살 때가 좋은 거다.
네네, 그러시겠죠.
근데 내가 저번에 선물해준 거 아빠 홍삼기계랑 엄마 백화점에서 산 가방 몇 개 없는 것 같던데? 어디 창고에 넣었어?
내가 어떻게 알아. 엄마한테 돈 좀 그만 써. 그 돈으로 언니 챙겨. 에휴.
한숨 그만 쉬고 엄마 용돈 두둑이 드리고 왔으니까 고기 구워달라고 해.
용돈 드렸다고? 엄마가 그거 받고 뭐라고 해?
뭐라고 하긴. 그냥 똑같지. 뭐 이런 걸 주냐. 누구네 집은 다달이 용돈으로 수표를 준다더니.
그런 말 하루 이틀이야.
언니는 속도 없어? 엄마한테 그런 말 들으면서 왜 돈을 써? 난 엄마가 그런 말 하는 거 정말 끔찍하게 싫어. 지나가는 사람한테 1,000원짜리를 줘도 그런 대접은 안 받아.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난 취직하면 엄마 아빠한테 용돈 안 드리고 싶어.
그런 말이 어딨어. 첫 월급 받으면 뭐라도 해드려야지.
언니는 엄마랑 같이 안 살아서 뭘 몰라. 언니가 선물해주면 얼마나 툴툴대는지 알아? 언니가 듣는 것 그 이상이라고. 난 정말 내가 마음 쓰고 돈 써서 한 선물이 그런 취급받으면 당장 뺏을 거야. 왜 이렇게 우리 부모님은 고마워할 줄을 몰라?
에휴.
잠시 후.
엄마, 용돈 드린 거 아직 있죠? 용돈? 그건 왜? 아니, 유라 오면 고기 좀 구워서 주라고. 누가 보면 딸 자식 밥도 안 먹이는 줄 알겠다. 아니, 그게 아니라 요즘 졸업시험이다 뭐다 일이 많잖아. 애가 예민해진 것 같아서 그래. 지가 예민해 봤자지. 엄마, 혹시 내가 준 선물들 마음에 안 들어? 마음에 안 드는 거면 말을 해달라고. 그래야 엄마 마음에 드는 걸로 해주니까. 언제는 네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바꿔줬니? 그냥 쓰는 거지. 마음에 드는 게 뭐가 있겠어? 하, 유라가 왜 그런지 알겠네. 뭐가? 엄마한테 선물해주고 용돈 줄 때마다 고맙다고 말 한 번 못 들어봤지만 그래도 마음속 한편으론 그렇게 생각할 거다. 시간이 지나면 날 알아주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네. 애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? 키워준 거 고마운 줄도 모르고 다른 집 애들도 다 해. 더 해. 생색은? 다 그렇지. 자식들도 다 그래. 더 해드리고 싶지. 안 해주고 싶은 사람 없어. 근데 못 해줘서 미안하기도 하고 또 그걸 부모님한테 누구 자식은 뭐 해줬네 이런 소리 들으면 정말 가슴에 피멍이 들어. 나도 그래. 근데 엄만 그 반대네. 아니, 엄마가 뭘 어쨌다고 그래? 물어봐서 대답했잖아. 그럼 물어보질 말던가. 내가 언제 고맙다고 얘기하는 거 봤어? 다 키워놨더니 어디서 이래라 저래라야. 네가 준 선물 다 필요 없는 거야. 누가 사달래? 어디서 생색을 내려고 해? 그럼 그동안 내가 엄마한테 해준 선물 다 돌려줘. 뭐? 엄마 필요 없으면 돌려달라고. 왜 말을 안 해? 엄마? 유라한테 얘기해 놓을게. 택배 보내라고.
잠시 후.
엄마 전화 와서 화 엄청 내던데 무슨 소리야? 선물을 돌려달라고?
엄마 필요 없다는데 굳이 짐 할 거 없잖아. 생각해봤는데 네 말이 맞아. 내가 엄마 생각해서 해준 선물들이 짐짝이 됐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아파. 그냥 다 보내줘.
꼭 그렇게까지 해야 해?
왜? 반응이 왜 이래? 좋아할 줄 알았더니.
언니, 실은 엄마, 언니가 보내준 선물 좀 팔았어.
뭐?
그게 나는 하지 말라고 했는데 엄마가.
어쩐지.
그래서 내가 사준 가방이 두 개밖에 없었구나. 그럼 언니한테 말을 했어야지.
내가 예전에 한번 말했었잖아. 언니는 언니가 선물해준 거 갖다 팔면 어떻겠냐고. 그랬더니 언니가 내 손을 떠난 일이라며.
그래, 내가 그랬네. 하, 진짜 기가 막히네. 나 너무 화나는데 눈물 난다.
언니.
회사에서 오는 거 얼마나 쪽팔린 것인지 알아? 나 진짜 혼자서 뭐 하고 있었니? 엄마는 날 뭘로 생각한 거야?
그날 밤.
우리 딸 전화 안 받네? 왜 전화했는데? 그게 그냥 나 엄마한테 그만할래. 뭘? 나 혼자서 목매는 모녀관계 그만할래. 우린 특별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줄여가며 엄마한테 잘했던 건데 엄마는 아니었어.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어. 너는 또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어떻게 내가 준 선물을 팔 수 있어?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? 내가 그렇다고 용돈을 안 드렸어? 아니, 난 그게 아니고, 아유, 그 옆 동네 미숙이 엄마가 하도 탐을 내길래. 탐내면 팔아? 딸이 힘들게 일해서 산 걸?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래. 그깟 선물 좀 팔았다고 엄마한테 훈수야? 나 앞으로 용돈 안 드리고 선물도 안 드려. 알아서 해. 기껏 키워줬더니 무슨 말이야? 키워준 거로 생색내지 마. 다른 집은 그걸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아. 엄마보다 더 정성 쏟아도 더 못 줘서 안달이야. 왜 우리 집만 그걸 고마워하고 갚아야 해? 엄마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? 엄마도 잘 지내. 이젠 날 위해서 살래. 그래라. 너 잘났다. 내가 미쳤지. 유럽 여행은 왜 예매를 해서. 유럽? 응, 같이 가려고 했었지. 근데 필요 없어. 그동안 고마웠어. 왜 전화를 안 받아?
며칠 후.
유민아, 아직도 화가 안 풀렸니? 엄마가 유럽 여행 간다고 동네방네 자랑했어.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던지. 그거 취소했어. 얘, 너 어떻게 그러니? 전화하지 마. 딸, 엄마 갖고 싶은 거 생겼는데. 우리 딸이 사주면 참 좋겠는데. 딸?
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